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7월 8일 오후 5시 반 이제 테섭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어떤 것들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라라 있고요. 그리고 라라 성장 이벤트, 메이플 라이브 관련 있고요. 그리고 개선사항, 오류 수정 이렇게 있습니다. 뭐 라라 같은 경우에는 오, 무기 상수가 1.0에서 1.2로 증가가 됐습니다. 박수! 좋습니다. 자, 그리고 더블 점프 reach가 늘어났고요. 그리고 윗점프가 reach가 좀 줄었어요. 그리고 전기 뿌리기, 이게 기본적인 주력기인데 범위가 이제 마이너스 Y축이 늘었고요. 그리고 산꼬마 공격 범위가 전기 뿌리기와 비슷하게 변경되고 overload mana가 적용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뭐 그렇다고 합니다. 용맥이 스킬 이펙트 투명도에 영향을 받지 않게 됩니다. 이게 투명도를 내리면 얘까지 같이 내려가가지고 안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얘는 투명도 영향을 안 받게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촘촘하게 등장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용맥이 이제 아래 범위와 뒤 방향 이 범위가 증가가 되었습니다. 원래는 이제 바라보는 방향만 됐었는데 범위가 늘었죠. 당연히 해줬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소환수 지속시간 증가 효과가 분출에 적용되지 않는다는 스킬 설명이 추가가 되고, 소환수 지속시간 증가에 비례해 분출 스킬의 데미지가 증가하게 됩니다. 뭐 그렇다고 합니다. 원래 안 되게 설계가 되어 있었나봐요. 그냥 데미지 증가만 되고. 그리고 이제 분출 돌개바람 데미지가 감소되고 너울이는 강, 이렇게 데미지가 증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도지우물 데미지가 증가가 됐고 도트 데미지가 감소가 되었습니다. 뭐 그렇고. 그리고 이제 command로 사용하면은 한 번에 쓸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바람그네 3차 스킬 용맥 소모 범위가 아래 방향과 뒤 방향으로 조금 증가가 되었고 채공할 수 있는 영역이 감소가 되었습니다. 돌개바람 데미지 증가 패시브가 있는데 그게 좀 더 증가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버프가 법지 영향을 받게끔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발현 강줄기 흐르는 곳에도 이제 똑같이 분출 데미지 증가량이 증가가 되었고요. 범위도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햇살 가득 안은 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지 영향이 들어가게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회복량과 데미지 증가량이 늘었습니다. 데미지는 20%에서 25%가 됐을 겁니다. 그 잠깨우기, 몬스터 추적 범위가 감소가 되고 다른 스킬 시전 액션 중 사용할 수 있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문의를 보냈어요. 사실 문의를 어떤 식으로 보냈냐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보시면은 이제 그냥 간단하게 좀 간략하게 보냈어요. 그러니까 법지랑 소환수 지속시간 적용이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전기 뿌리기 주력기 사용 중에 잠깨우기를 쓰면은 용맥만 증발한다. 그리고 전기 뿌리기 쓰는 중에 흡수 분출 사용하면 쿨 타임 만들고 스킬 안 나간다. 그리고 용맥을 쳐다보고 있어야만 스킬이 나간다. 범위 개선 바랍니다. 그러니까 보면은 요거 해결됐고 요거 해결됐고 요거는 밑에 더 읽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요거 해결됐고요.
그 용맥 레이어 요거 이제 요것도 해결됐죠. 요것도 해결됐고, 깔리는 위치 요거 좀 더 촘촘하게 나온다니까 요것도 어느 정도 해결된 것 같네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최종 데미지나 이런 거 기본 스펙을 좀 올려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문의 보낸 거 그대로 내가 복붙해 놓은 거거든요. 흡수와 분출이 같이 사용되게끔 변경되거나 직업 상수를 1.2로 올려주거나 최종 데미지, 크리 데미지 등 기본 스펙을 올려주거나 세 가지 방식 중에 하나라도 되었으면 합니다. 했는데 일단은 요거 제외하고 두 개는 됐습니다. 최종 데미지 올라갔고 상수가 1.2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용맥 관련 스킬 공중에서 사용 안 되는 거는 요것도 읽어봐야 알 것 같은데 요건 아마 안 됐을 것 같기도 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산등성이 구비고 요 오류인데 요거는 고쳐졌고, 그리고 뭐 좀 더 읽어봐야 될 것 같네요. 뭐 대충 뭐 몇 개는 해결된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이 액션 중에 사용할 수 있는 현상 수정되는 거 요거 이제 안 되게 변경이 되었고요. 용맥의 자취 요거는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무구라는 패시브 효과가 있는데 여기에 보공 10% 증가시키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풍수지리에 이제 전기 뿌리기 스킬 데미지 증가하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요. 이제 4차 스킬 용맥 흡수 요것도 범위가 늘어났고 법지 영향 안 받는다는 스킬 설명이 추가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흡수 스킬들 지속시간 증가, 범위 증가, 지속시간 증가, 범위 증가, 지속시간 증가, 얘는 범위가 감소가 됐네요. 그리고 이제 HP가 가장 높은 적을 우선 추적하게 이렇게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용맥 변환, 요것도 아까 써놓은 것 중에 하나긴 해요. 요것도 보시면은 아까 여기 써놨던 것 중에 하나인데 보시면은 용맥 변환 성공 시 쿨 타임이 7초 추가로 적용되는데 이 7초는 쿨감이 안 먹힘. 그래서 이게 좀 이상하게 보여가지고 퀵슬롯에서 요거 수정이 됐네요. 그리고 이제 전기 뿌리기가 아래 방향으로 공격 범위가 증가가 되고, 근데 범위가 되게 많이 늘은 것 같거든요. 한번 궁금하긴 합니다. 일단 들어가서 보긴 할 건데, 그리고 산애움 재사용 대기시간 초기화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스킬 설명이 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해안의 최종 데미지 증가량이 증가가 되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볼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하이퍼 스킬이 좀 전체적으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산해움 엑스트라 쉴드, 요게 이제 아델의 다이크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이크 같은 느낌이고, 스킬 사용 시 단위 시간마다 HP 일정 비율에 해당하는 쉴드가 생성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원래 한 번 누르면 50%가 바로 들어오는데 이제 키 다운 누르는 동안 계속 쉴드가 생성되는 식으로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유로운 용맥, 요것도 이제 아까 적어놓은 것 중에 하나인데, 용맥을 분출한 지점에서는 자유로운 용맥을 생성할 수 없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요것도 이제 제가 보낸 것 중에 하나예요. 요것도 이제 개선이 됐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아름드리 나무에 이제 보공 증가량이 감소가 되었고, 그리고 라라의 테마 브금이 재생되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기지개, 이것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본 공격, 그 전기 뿌리기 사용 중에 요걸 쓰면은 스킬이 안 나가고 그냥 이제 계속 용맥만 사라지는 그런 식으로 됐었는데 요것도 해결이 되었고요. 데미지도 좀 늘었네요. 그리고 해강산 바람, 요 극딜기인데 요것도 데미지가 늘었습니다. 그리고 산등성이 굽이굽이 데미지가 좀 줄었습니다. <clears throat> 공격 횟수 제한이 무리당 공격 횟수로 스킬 설명이 변경되고 무리당 공격 횟수가 감소됩니다. 네, 이거는 들어가 봐야 알 것 같네요. <clears throat> 뭐 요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많이 고쳐졌는데 직접 들어가서 해봐야 체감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또 직접 해보면 체감이 느껴지니까 한번 들어가서 해보는 걸로 하고, 일단 지금 나온 게 이제 퍼즐 마스터, 요거 한번 확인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퍼즐 마스터 한번 보러 왔습니다. 뭐 어떤 식인지 한번 설명해주나? 설명 듣기. 세 가지의 퍼즐을 제한시간 30분 내에 완성하는 것이 목표다. 화면 중앙에 배치된 액자 속에 퍼즐 조각을 정확한 위치에 배치하면 된다. 네, 그렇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못 봤어. 아, 뭔 느낌인지 확실히 알겠네요. 아, 나 기억이 안 나. 잠시만. 너 여기 있니? 오케이. 요게 여긴 것 같네요. 스티지. 근데 이건 내가 그림을 안 봐도 대충 보면 야, 근데 이건 잘못하면 트롤 개많겠다. 랜덤 매칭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이거?
너 어디서 튀어나오니? 여기니? 맞네? 여기, 얘가 여기고. 하고 핑크는 손. 스샷 찍으면 되겠다. 할 때 스크린샷 찍으면 되겠다. 도라지. 근데 혼자 하는, 아니 근데 나름 재밌는데 이게 스테이지가 1스테이지가 끝인지 모르겠네요. 끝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머리 위에 보이죠? 타이머랑 스테이지. 1스테이지가 끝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왜, 아니 스턴 개오래, 아니 내성 안 먹혀 이거? 클리어 끝인가? 더 있나? 나 마라벨 한번 착용샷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인데 뭐 이렇게 보니까 또 괜찮아 보이기도 하네요. 저 옷도 되게 이쁜 것 같고, 그니까 무기는 나중에 찾을 무기는 아닌 것 같은데 굳이 세트로 낀다면은 나빠 보이진 않아요. 약간 막 완전 개 이상하다 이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렇고. 아, 근데 역헤어 이쁘다. 어? 괜찮은데? 야, 이거 안개예요, 안개. 이쁜데? 와, 초보.